이번 이야기는 실화 내 친구의 죽은 여자친구 이야기 삼 화입니다. 어쨌든 유미는 죽은 사람의 소원으로 인해 이승을 떠도는 혼령이 되어버린 거야. 시우는 정말 괴롭다는 표정이었는데 그래도 이 년 전보단 아니었어. 약간 나아졌다는 표정이었지. 그리고 나에게 팔에 찬 염주를 보여줬어. 그 무당이 시우를 유미 눈에 숨긴 거야. 그 염주를 차면 귀신 눈에 보이지 않는다고 하더라. 집도 이사하고 얼마간은 편하게 지냈다고. 더 이상 유미는 보이지 않는데 하지만 자꾸 유미가 자기를 찾는 꿈을 꾸었대. 꿈에서 침대에 누워있으면 막 이방 저방 돌아다니면서 자기의 이름을 부르더래. 한 며칠은 그 꿈을 꿨는데 무당 말로는 절대로 대답하지 말라고. 대답하면 주술이 풀려버린다는 그렇다고 풀린, 풀려버린다면서 그렇다는 거야. 유미에게서 보이지 않으니까 이제 마음껏 지내라고 안심하고 하더래, 안심하라고 하더래. 하지만 염주는 절대 빼지 말라고. 이렇게 저렇게 시우는 유미에게서 벗어난 듯 했어. 난 다행이라고 위로를 해주었고. 야! 그럼 여자친구 사귀도 되겠다 야! 라고 우스갯소리를 했어. 그러니까 시우 표정이 약간 굳으면서 나에게 말하는 거야. 만나는 여자가 있긴 해. 솔직히, 솔직히 다른 여자 만나면 안 된다는 법은 없지만 약간 서운한 생각이 들더라. 유미는 죽어서도 곁에 있고 싶어 했고 아직도 찾아다니는데. 야! 야! 잘됐다! 야, 누군데? 한번 보여주라고 그래라! 나는 약간의 마음이 뭔가 턱 걸리는 듯한 느낌이 들었지만 축하는 해줬어. 여자친구는 자기보다 연상이라더라. 게다가 유미랑 엄청 닮았다는 거야. 보자마자 유미인 줄 알고 엄청 놀랐는데 유미를 닮은 사람이었고. 그 애를 카페에서 처음 보았는데 그날 하필 휴대폰을 잃어버려서 상심하고 있는데 그 여자애가 다음날인가 시우를 찾아와서 핸드폰을 건네줬다는 거야. 카페 주인한테 이리저리 물어봐서 학교를 알아냈나봐. 학과랑. 아, 카페 단골이었는데, 단골이었어 시우는. 그렇게 고맙다고 밥도 사주고 끝낼, 끝내려고 했는데 그게 안 되더래. 자주, 자꾸 마주치더래 우연히. 그러다가 여자가 먼저 호감을 표시했고 시우는 몇 번을 더 만나봤는데 아무런 해코지도 없이 아무런 현상도 없더래. 오히려 이 여자를 만나면 마음이 편해진달까. 그동안 힘들었던 일들이 잊혀지더래.
그래서 둘은 정식으로 교제하게 된 거야. 며칠 뒤에 그 여자를 소개시켜줬는데 유미랑 너무 닮아서 나도 깜짝 놀랐지. 그런데 유미랑은 다르게 뭔가 온화한 기분, 따뜻한 느낌이었어. 생글생글 웃으면서 말 걸어주는데 밝은 느낌? 되게 해맑더라. 애는 맑음이라고 부를게. 실제 이름도 이거랑 비슷해. <laughs> 웃긴 건 나는 또 시우 여친의 친구랑 교제하기 시작했어. 그리고 넷이서 바다로 여행을 가기로 하고 차를 타고 넷이서 여행을 떠났어. 펜션도 잡아놓고 바베큐 파티도 하고 물놀이도 하고 엄청 즐거웠어. 그리고 뭐 성인이니까 방은 두 개짜리였지. 밤 늦게까지 술을 먹고 골아 떨어졌다가 담배가 피고 싶어서 밖으로 나왔어. 그때 시계를 보니까 네 시 사십사 분이더라. 정말 또렷하게 기억이 나. 그런데 차 세워놓은 거 바로 옆에서 어떤 검은색 긴 머리의 여자가 흰 옷을 입고 쭈그려 앉아서 얼굴을 파묻고 있는 거야. 놀러 왔다가 싸웠나, 왜 저러고 있지 싶어서 계속 쳐다봤어. 그리고 얼굴을 살짝 드는데 눈매가 맑음이 누나인 것 같더라고. 저 맑음이 누나! 거기서 뭐해? 라면서 다가가는데 세상에, 유미였어. 나는 그 자리에서 얼어붙었고 유미는 고개를 들어서 나를 보고 희미하게 미소를 지었어. 나는 나는 정말 어떻게 할 수가 없더라고. 기, 김유미? 라고 얼어붙은 입을 떼자마자 유미가 서서히 일어서는 거야.
도와줘.
분명 유미 입은 가만히 다물어져 있는데 머릿속으로 들려오는 거야. 유미의 처절한 목소리가.
나 좀 도와줘.
그러면서 큰 눈에서 눈물이 뚝뚝 떨어지더래. 유미야, 너, 너! 이렇게 말하는데 유미는 사라지더라. 다음날 멍하게 멍 때리다가 시우한테 말할까 하다가 그냥 헛것을 본 거라고 생각하고 가슴에 묻기로 생각했어. 그런데 달을 집에 데려다주고 내 차를 몰고 집에 돌아가는 길에 차 안에 누가 있는 기분이 들더라고. 백미러를 보는데 뒷좌석에 누가 있는 거야. 물건일까 아니면 뭐지 싶어서 뒤돌아보고 싶은데 너무 무서워서 앞만 보고 운전하고 얼른 내려서 집으로 들어와 잠을 청했어. 그때 당황해서 주차하다가 다 긁었었지. 그날 밤 나는 유령을 봤어. 어떤 기척에 문득 잠이 깨서 옆을 보는데 어떤 소녀가 책상에 앉아있는 거야. 창문을 열어놓고 잤었는데 달빛이 들어와서 그 애를 비추는데 흰 옷을 입고 검은 긴 머리를 한 여자였어. 몸집이 작고 가냘프고 유미인 것 같았어. 책상 앞에 앉아서 턱을 괴고 벽 어딘가를 계속 주시하고 있더라고. 뭔가 과거 회상을 하는데 입가에는 미소가 살짝 띄워져 있었어. 그런데 무섭다기보단 뭔가 너무 아름답더라고. 그 모습이. 나는 계속 숨죽이고 있었고 가위는 눌리지 않았더라고. 그러다 그 애가 고개를 돌려 날 보는데 나는 눈을 꼭 감고 자는 척을 했어. 유미는 오랜 시간 동안 그 책상에 앉아있다가 스르륵 일어나서 창문 밖으로 사라지더라고. 나한테 아무런 해코지는 하지 않았는데 난 정말 미친놈 같았어. 매일 와줬으면 좋겠다는 생각을 한 거야. 나는 아마 그때 귀신이 되어버린 유미에게 반한 것 같아. 홀린 걸까? 나도 잘 모르겠다. <laughs> 유미는 가끔 내 방에 찾아와 책상에 앉아 어딘가를 계속 주시하다 사라지곤 했어. 뭘 그렇게 보는 걸까 하고 거기 앉아봤는데 내가 벽에 친구들이랑 찍은 사진, 가족 사진 등등을 붙여놨거든. 거기 시우 사진이 있었어. 고등학교 때. 아마 그걸 보고 가는 것 같더라. 시우랑 나는 암묵적으로 유미에 대한 이야기는 꺼내지 않았어. 나는 얼마 안가 여자친구에게 이별을 고했어. 난 그때 마음속으로 유미를 좋아해버린 거야. 시우가 묘사한 유미는 무섭고 공격적이고 자신의 전기를 빨아먹게 되어버린 앙칼진 여자였는데 내가 보는 유미는 선녀 같달까. 달에서 찾아오는. 한 번이라도 유미가 내 옆에 와서 말 걸어줬으면 싶기도 했어. 유미가 찾아온 날은 주말이 가장 많았어. 그래서 주말마다 꼬박꼬박 집에 들어갔지. 여자친구와 헤어지고 몇 번의 대시도 받았지만 다 거절했을 정도로 빠져버렸어. 그날도 유미가 내 방에 찾아왔는데 책상에 엎드려 약간 몸을 들썩이더라고. 우는 것 같았어. 마음의 슬픔이 전해져 온달까. 나는 나도 모르게 유미 이름을 불렀어. 저, 유미야! 정적이 조금 흐르더니 엎드린 채로 고개를 돌려 유미가 날 보는 거야. 하, 울지 마라. 나는 애써 유미를 달래보려고 했어. 유미가 내 쪽으로 몸을 완전히 돌리더니
도와줘.
한마디, 한마디 하더니 또 일어서서 창문 쪽으로 사라지려고 하는 거야. 하, 가지 마라. 말하려고 하는데 입이 안 떨어지더라. 가지 마라. 마음속으로 몇 번을 외쳤는지 몰라. 뭘 도와달라는 건데 그 이후로 유미는 내 방에 오지 않았고 유미의 기일이 다가왔어.